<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요, 성유. 아, 네. 아, 오늘 첫 곡 올려서, 네, 어, 첫 곡 올려서 이렇게 인사드리려고, 네, 틀었습니다. 아직 지하철이시죠? 네, 저는 좀 극장이랑 집이 가까워가지고, 네, 아, 오늘 첫 곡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또 우리 삼총사 팀들이 또 많은, 네, <laughs> 많이 들어오셔서 이렇게, 네, 아, 고맙습니다. 아, 뭐, 우리 조연출 세윤이, 또 민석이, 네, 네, 첫 곡 보신 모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아, 너무 행복하게 오늘 공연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한 오 개월? 네, 오 개월 만에 이렇게 공연을 했는데, 네, 아, 물론 아쉬운 점도 저는 있었지만, 네, 그래도 너무 행복하게, 너무 오늘, 아, 어제 밤부터 너무 설레면서 준비를 하셨, 하셨대, 내가 준비를 해가지고, 네, 아주, 네, 행복하게 오늘 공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끼타냥, 네. 아직 뭐 분장이 지금 다 땀에 쩔어가지고, 네. 아, 첫 곡 아닌 줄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막 뭐가 막 엄청 막 긴장되고 막 이런 거는 없었고, 네. 생각보다 연습을 그래도 너무나도 많이 해서, 네. 마음은 되게 좀 차분했는데, 네. 좀 많이 벅차더라고요. 네. 어, 행복하고, 네. 아, 진짜 뭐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 음, 네, 행복했습니다. 네, 행복했어요. 진짜.
삼총사 팀 짱짱, 진짜 짱짱. 네, 우리 정말 모든 배역들, 또 앙상블들, 또 연출님, 조연출님, 또 다른 스태프분들도 정말 너무 고생을 했어요. 이게 너무 배워야, 아, 배워야, 너무 맞춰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연습이, 연습이 엄청 힘들었습니다. 네. 근데 연습은 힘든데 그만큼, 음, 즐겁고 행복했어요. 아유, 자꾸 저기 와서 무음으로 바꿔놓고. 네. 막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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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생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고생이라고 안 느껴진 만큼, 아, 칼싸움 흥미진진 됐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칼싸움, 네, 정말 오늘 오히려 더, 어, 침착하게 하려고, 왜냐면 진짜로 첫 공이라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어, 네, 정말 천천히 차분하게 연습한 대로 딱 했는데, 어, 오늘 진짜 칼싸움은, 네, 그래도 만족하고, 또 주샤크 형님이랑 오늘 정말 서로 막 오늘 와, 막 이러면서, 네, 그래도 여러분 많이 즐겁게 보셨다니 너무나도 감사하고, 네, 고맙습니다. 진짜 라이브 너무 오랜만에 했네요. 정말 한 일 년 넘은 것 같은데? 아닌가? 어쨌든 네, 아, 뭐 이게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뭐, 뭐 이제 끝나고 뭐 인사도 못 드리고 하니까, 네, 그래서 오늘 첫 공 기념, 네, 이렇게 라이브를, 네, 했습니다. 네, 우리 김연기 배우님께서, 네, 쓸데없는 얘기를 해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싸움 너무 멋있었다고 감사합니다. 네. 저는 뭐 칼싸움도 칼싸움이지만, 네, 삼총사 케미 너무 좋죠. 네, 저희 진짜로 다 정말 너무 너무 전우애를 느끼면서 이 무대에 오르고 있어요. 성량 끝내줬다고 감사합니다. 엄청 연습했어요. 칼싸움은 정말 지겹도록 했습니다. 지겹도록. 네. 어. 그래도 매일 공연 전에 처음부터 끝까지 전 캐스트 다 모여서 다, 다 막 맞춰보고, 맞춰보면 이미, 이미 땀이 다 범벅이 돼서 다시 분장을 받고 무대에 서지도 않은 다시 분장을 받고 머리를 다시 하고 그렇게 또 오늘 준비를 해서, 네, 그랬습니다. 삼총사 총사 테스트, 네, 총사 테스트 애드립인가요? 어, 네. 어, 정말 전 그때가 가장, 가장 힘듭니다. 네. 가장 긴장되는 타임이죠. 뭘 시킬지 모르니까. 네. <clears throat> 총사 테스트 점점 기대가 되신다. 네, 여러분, 총사 테스트는 네, 너무 큰, 기, 큰 기대 마시고. 네, 오늘 오랜만에 라이브 보니까 퇴근길이 그립다고. 네, 저도 그립네요. 삼총사 형님들이 이타냥 귀여워하시는 게 너무 따뜻했어요. 그쵸? 네. 아, 그냥 정말, 정말 삼총사랑 촌뜨기 그런 느낌이죠. 네, 삼촌 형들이 너무 막 그냥 아이고 이러면서 봐주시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한번 하면 진이 다 빠져요. 네. 안녕하세요. 하, 그래서 이렇게 어, 잠시나마 네, 아, 우리 희린쌤, 네, 희린쌤도 오셨네. 희린쌤이 캐릭터를 너무 잘 살려주셔서 감사하다고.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 저도 오랜만에 너무 만, 만나서 반가웠어요. 정말 데뷔하고 나서 이렇게 한 오 개월을 쉰 적이 없는데, 네. 밀가루 아직도 안 드시나요? 네, 거의 안 먹습니다. 네. 그래요. 정말 제가 행복해 보였죠. 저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오늘 끝나고도 건명이 형이 아, 오늘 어땠어? 그래서 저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형 이랬거든요. 진짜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건명이 형이 앞으로 더 행복해질 거라고. 참 여운이 가시지 않는, 네, 밤이었습니다. 아, 밤이었네. <laughs> 공연이었습니다. 지금 여운이 안 가셔요, 아직. 지금 정신은 좀, 네, 이제 좀 넋이 나가는데 공연 보니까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공연은 만약에 정말 더블로 간다. 와우. 밀가루 다시 먹어도 돼요. 네. 음색에 녹았다고. 아, 감사합니다. 아, 첫 공연 잘 끝내서 기쁘다고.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제 성량 때문에 지붕이 날아갔나요? 그, 뭐, 그 정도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 때문에 행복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서로서로 힘이 엄청 되는군요. 어, 이게 누구한테 하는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 네, 관객분들과 저가 서로서로 힘이 돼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고기 많이 드세요. 저 정말 고기 많이 먹습니다. 네. 고기 많이 안 먹으면 힘이 안 나서, 네.
오늘 아침도 또 제육볶음, 네, 많이 먹고 고기 위주로 좀 많이 먹고 힘내서 오늘 파이팅 했죠. 아, 우리 또 같이 하는 앙상블, 네, 어, 형, 누나, 누나가 없구나. 형, 친구, 동생들, 네, 너무 고생 많았어요. 너무 정말 그동안 제일 고생 많았고, 네, 그렇습니다. 삼총사 망토, 아, 총사 옷이요? 총사복. 네. 제보 해드셔요? 아유, 엄마가 해주셔, 엄마가 해준 거 냉동시켰다가 <laughs> 해서 먹었어요. 좋은 에너지 많이 먹고 왔다고. 아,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이 공연이 메시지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어, 뮤지컬, 이제, 뮤지컬의 장벽을 더 쉽게 열 수 있는 대극장 뮤지컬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총사 될 때 울컥하셨다고. 전 정말 총사 될 때 너무 울컥해요. 아버지 생각, 아버지 생각이 나고, 정말 그 여정을 쭉 돌이켜와서 정말 우리 아버지의 말이 맞다, 막 이 생각을 할 때, 네, 참 벅차오르고 울컥합니다. <laughs> 호련사 승돌이 보고 팬 되는데 달타냥도 그런 캐릭터라 반가웠다고 감사합니다. 앙상블 최고. 진짜 정말 최고. 내일 또 내일 모레 계속 해야 되는데, 네, 다치지 않기를 항상 기도합니다. 제가 진짜. 몇 달 사이에 성숙해지신 듯. 아, 네, 몇 달 사이에 정말 인생에서 크고 작은 일들이 너무 많았고, 네. 음, 그전과 또 정말 다른 마인드로 또 무대에 오르고, 네, 더 좋은, 네, 좋은 마인드죠. 근데 어쨌든 그전이랑은 또 조금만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로맨스 연기도 너무 잘하신, <laughs> 맞아요. 콘스탄스, 네, 너무 사랑하는 달타냥이죠. 네. 극한의 공연인데 언제 제일 힘드세요? 음, 일단 칼싸움 할 때는 무조건 너무 힘들고요. 정말 죽을 것 같고요. 칼싸움이 끝나고 총사 테스트가 끝나고 잠깐 나가서 물 한 잔 먹고 축배 들어와서 춤, 어, 춤 막 추고 들어와서 이제 파리의 낭만 할 때 죽을 것 같아요. 또 감미롭게 불러야 되는데, 아, 힘듭니다. 최대한 컨트롤해서 부르고는 있지만.
아무튼 네. 정말 오늘 너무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드려서 이렇게 제가 네, 라이브를 잠깐 켰습니다. 네. 저는 또 이제 내일 아침 새벽에 김포 공항에 가서 저는 일본을 갑니다. 네. 일본을 가서 네. <laughs> 그쵸. 한바탕 뛰고 갑자기 달달. 그쵸. 와, 헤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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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달빛 아래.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축배 춤도 너무 이뻤어요. 아, 고맙습니다. 네. 춤이 좀 적어서 좀 아쉬워요. 네. 어, 그쵸. 저희가 어쨌든 칠월부터 연습을 했는데, 음, 그땐 정말, 저는 막 티셔츠를 여분을 갖고 다녔어. 막 다 젖고, 또 말렸다 다 젖고, 다 갈아입고, 다시 또 입고, 네. <laughs> 제가 너무 오랜만이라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몰라 멍하니 보고만 있다고. 일본 조심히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일본 가서, 네, 노래 부르고 옵니다. 네. 가, 가서 일본 배우분들이랑, 네, 같이 무대를 하는데 너무 기대돼요. 네, 너무 기대되고. 아, 칼싸움 중간에 액션 발차기 하고 이런, 아, 네. 그것도 제가, 네, 네, 감사합니다. 많은 장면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이 뭐예요? 저는 최애 장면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토스가 밀라디 밀라디 이렇게 부르면서 서로 막 너무 막 꽁냥꽁냥한 그 장면은 정말 제 최애 장면. 그래서 연습할 때나 지금 뭐 공연할 때도 가서 그걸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막 혼자 막 음, 이러고 있고, 네, 제일 참, 제일 좋아요, 그 장면. 일본 못 가서 아쉽다고. 네, 저도 아쉬워요. 여러분들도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일본 가서 어, 어떤 넘버 부르냐고요? 거기서 이제 말해도 되나? 모르겠어요. 절망은 네, 확실히 부르고요. 네, 최우지수 노래 하나 부르고, 뭐 말하죠? 뭐 날개 부르고, I'm a Dancer 부르고. 형우님이랑 같이 가시는 줄 알았어요. 형훈이 형은 오늘, 오늘 가셨나? 어제 가셨나? 그래서 아마 오늘 공연을 하시고 내일 저는 형훈이 형 공연을 볼 수 있어서 형훈이 형 공연 일본 콘 갈게요. 오시나요? 오, 감사합니다. 네. 대타 형도 충분히 꽁냥. 그렇죠. 충분히 꽁냥인데, 아, 그 뭐랄까, 그 우리 형님 누나들이 딱 그 너무 잘해요. 그 장면 자체를. 아, 너무 막 사람 미쳐버릴 것 같이 막 너무 잘하셔서. <laughs> 네.
네, 일본 새벽 비행기 타시면 쉬셔야 하는 건데요. 뭐 잠깐만. 네, 여러분들과 정말 이렇게 퇴근길 아닌 퇴근길을 이렇게 첫 곡 기념 잠깐 틀었고요. 네. 첫 곡 못 가서 아쉽다고. 네. 그래도 많, 회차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더 남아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치지 마세요 약속. 네, 진짜 최대한 집중해서 정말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공연한 곳 옆에 있는 학교가 선화예고인가? 네, 저도 며칠 전에 알았어요. 학교 너무 좋더라고요. 밍해 절망 최애 넘버. 네, 저도 그 노래 정말 좋아해요. 진짜로 좋아합니다. 커튼콜 이벤트로 이십일 일에 자처 타라. 커튼콜 이벤트예요 그때? 음, 너무 달달하고 아련한 회상씬. 그렇죠. 밍해 꼭 오셔야 해요. <laughs> 언젠간 네, 오겠죠. 배현이 절망 못 봐서 절망한다. 민우군 언제나 보네요. 아, 우리 또 유나쌤 조만간 봐요. 네. 네, 맛있는데 많이 먹고 가요. 네, 뭐 시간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네, 그러겠습니다. 언제나 밝은 에너지 주셔서 감사하다, 좋다고. 네, 재현, 저는 그게 목표입니다. 네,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 그 밝고 선한 에너지를 주는 게 제 목표라서 네, 끝까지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laughs> 오늘, 너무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가웠어요. 이게 얼마 만에 보는 움직이는 본지니까. <laughs> 움직이는 본지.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극장도 삼총사랑 어울려요. 그쵸? 저희도 다 그 얘기했거든요. 아니 이 극장 뭐 객석 딱, 딱 오페라 느낌, 오페라 하우스 느낌이 딱 들면서 빨간색에 약간 너무 삼총사 극장 전용 극장 같지 않나요? 정말. 네. 오늘 에너지 엄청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비가 많이 오네 갑자기. 일요일 봬요. 일요일? 일본 오시나 보다. 아닌가? 다음 주 일요일인가? 다음 주 일요일 공연 오는가? 네, 어쨌든. Congratulations. Okay, thank you. 네, 아, 여러분. 네, 계속해서 이제 들어오셔서 너무나도 감사한데, 저는 또 이제 일본 갈 짐을 또 싸고 해야 돼서. 네, 저 올 때는 비가 조금 와서, 네, 그냥 들어왔는데, 네, 지금은, 네, 일콘 오신다고. 와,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저는 뭐 몇 시간 못 자고 이제 일본으로 가긴 가야 돼요. 그래서 내일은 그래도 막 큰 일정은 없고, 네, 그래서 크게 부담은 없지만 내일 또 하루 종일 더 이제 일본 콘 연습하고, 네, 그래야겠죠. 형훈이 형 공연도 좀 보고, 네. 조심히 잘 다녀와서, 네, 제가 언제 공연이죠? 수요일인가? 제가 토, 일, 월하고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수요일날 또 끼타냥. 이번에는 뭐 밍타냥 모르겠어요. 어떻게 밍, 밍이 너무 많더라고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뭐, 뭐 끼타냥? 뭐 아무튼 저의 달타냥 공연을 네, 또 수요일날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오늘 감사드리고요. 네, 일본 공연 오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또 뵙고요. 네, 저는 오늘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 힘 많이 저도 받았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라이브 방송은 종료하시겠어요? 네. 방송 종료!